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양평 최고의 부동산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아신역과 6번 국도에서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아주 예쁘게 현대적인 감각으로 지은 그 모던 주택을 만나러 나왔는데요. 또 특별하게 지금 6천만 원 가격 인하를 해서 급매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제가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좀 부랴부랴 나와 봤습니다. 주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 도로 지분 포함 약 135평이고요. 건축 면적 2층 구조로 39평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LPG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현재 단지 내 지하수와 그다음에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주택에서 진입하는 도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 진입하는 도로인데요. 마을 단지 자체가 마을 안쪽에 좀 깊숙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 길을 지나면 단지 내 6m로 포장된 도로고요. 단지 초입의 주택이 위치를 했기 때문에 약간 경사도가 있긴 하지만 진입하기 어렵지 않아요. 좀 수월하고요. 그리고 지금 주택 밑으로 이렇게 주차 한 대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토지 면적이 도로 지분 포함해서 약 135평인데 알땅은 약 한 110평, 120평 정도 되는데 이 보강토 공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내 땅을 찾았기 때문에 좁지 않아요. 120평이지만 작지 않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현무암 계단을 지나서 아주 예쁘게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널찍하게 보폭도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계단을 올라오면 아담한 정원 공간이 보여요. 지금 이쪽으로 지금 햇볕이 잘 들고 있는데 텃밭 공간이 보이고요. 요쪽에 이제 나중에 정자나 요런 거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파고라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예쁜 디딤석돌, 그리고 꽃나무하고 나무들을 이렇게 식재를 약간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뒤쪽으로도 석축으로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걱정이 없을 것 같고요. 야외 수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경계면으로 이렇게 경계 펜스를 쭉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주 예쁜 경계 펜스를 사용을 했네요. 그리고 이 집은 특별하게 좀 정말 중요한 게 조망권이에요.
지금 보시면은 저 멀리 아신역이 보이고요. 6번 국도도 보여요. 그리고 마을을 쭉 바라다 보이는 아주 이 시원스러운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, 우측으로는 또 이렇게 예쁜 산을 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망권이야말로 뭐 이 주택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주택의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남서향으로 앉혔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해가 쭉 잘 들어오고 있는 좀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 외관에서 보이듯이 현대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모던하게 건축을 하셨는데, 목조 주택이지만 외벽 사이딩을 관리하기 좋게 세라믹 사이딩으로 지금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관리하기 좋아요. 그냥 물로 이렇게 쓱 뿌려주면 아주 깨끗하게 다시 원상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목조주택의 관리의 어려움을 최소화시킨 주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택 내부로 좀 진입을 해볼 텐데요. 내부를 진입을 해서 지금 전실 공간인데요. 화이트와 블루톤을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아주 은은하게 아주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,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요, 왼쪽으로 주방 공간이 딱 보여요. 아, 너무 예쁜데요. 주방 공간하고 거실 공간이 보여요. 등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. 이 거실 한켠에서 지금 창으로 바라다 보이는 아까 봤던 그 조망권이 쭉 바라다 보입니다. 그래서 정말 답답하지 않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어떤 쉼의 공간을 지금 이곳에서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레이 톤하고 화이트 톤을 적절하게 배합한 이 색감으로 인해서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부님들이 가장 신경 써서 보는 공간이 이 주방 공간인데요. 그레이 톤으로 아주 안정감 있게 지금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는데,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쪽으로 지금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. 세탁기, 건조기 다 들어올 수 있고요. 여기서 물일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외부로 나가는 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숨은 공간이죠. 계단 및 창고인데요. 이 안쪽에 지금 계단 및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거는 여기에 수납이 다 가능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주방 공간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지금 화면에 다 잠길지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분위기도 있고 안정감도 있고 깔끔하고, 그리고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요. 안방 공간도 이렇게 남서향으로 해를 창문을 뒀기 때문에 쭉 밝고 산뜻한 느낌이 나고요.
그리고 1층 화장실입니다. 여기도 화이트 톤을 깔끔하게 사용을 해서 관리하기 좋게 좀 만들어 놓으셨네요. 그리고 2층 계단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. 2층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2층 공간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웬만한 집에 있는 거실 공간이 여기는 2층 거실이에요. 2층 거실이고 이쪽이 지금 2층 화장실인데 아래층과 같이 화이트 톤으로 좀 이렇게 세련되게 마무리를 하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2층에 방 두 개가 있는데요. 아담한 사이즈로 창들도 잘 내놓으셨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통풍도 잘 되고 해가 잘 들어오기 때문에 밝은 느낌이 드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요 베란다 공간이에요. 지금 폴딩 도어를 쭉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요. 양쪽으로 폴딩 도어를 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여시면 이렇게 폴딩 도어를 쭉 열면 정말 2층에서 바라다 보이는 공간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시원스럽게 통풍도 할 수가 있고, 정말 기가 막힌 공간을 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주택 내 외부를 다 살펴봤습니다. 외부에서 보이는 것만큼 내부도 상당히 세련되고 깔끔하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건축을 하셨다는 느낌이 들었고, 또 아담한 정원과 텃밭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충분하게 전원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어떤 쉼의 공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특별하게 조망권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정말 가성비 좋은 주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또 서울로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를 했기 때문에 출퇴근까지 무난하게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그런 위치의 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특별하게 가격을 파격적으로 인하를 해서 급매로 진행하고 있고, 또 옥천면에서는 보기 드문 4억대 주택이기 때문에 이 4억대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와서 빨리 답사를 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주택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요. 왼쪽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.